자, 저번 시간까지 제가 유보를 공부를 했습니다. 유보는 뭐라 그랬죠? 회계랑 세법상의 아예 재무상태표가 아예 달라요. 왜 다르죠? 자산이랑 부채가 다르기 때문에 자본이 다릅니다. 그쵸? 근데 그것은 이미 그 세무수정한 금액은 이 세무상 이 BS, 즉 세무상태표에 남아 있어요. 근데 이 사외 유출은 회계상이랑 세법상이랑 같습니다. 근데 그 같은 원인이 그게 사회로 유출됐기 때문에 결국엔 같은 것이고, 기타도 같아요. 회계상이랑 세법상이랑 같은데 그건 사내에 남아있기 때문에 같은 겁니다. 이렇게 구분을 먼저 해야 되고, 유보를 잠깐 빨리 복습을 하면 세법상이랑 회계상이랑 자본이 다르다. 그쵸? 그 이유가 어디 있다? 사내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세무상 자본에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남아 있었죠? 첫 번째 케이스로는 토지가 남아 있었고, 두 번째 케이스는 선수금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없어지면서 유보 추인이 된다까지 공부를 한 거고, 그래서 뭐예요? 비용이랑 토지죠. 그래서 비용을 취소하고, 비용을 취소하려면 대변에 가야 되고 토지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 수정 분개를 보면 토지라는 자산이 추가가 됐고, 그 반대편은 손익계정, 손익계정은 수익이랑 비용이죠. 손익계정이 나타났고, 그래서 손금 불산입 토지 10,000원 유보가 됐어요. 그쵸? 두 번째 케이스 보면 선수금이랑 매출의 차이였죠. 그래서 수정분개를 보면 어떻게 돼요? 선수금을 없애고 매출을 만들었어야 돼요. 그래서 선수금은 부채고 매출은 손익입니다. 그쵸? 그래서 입금산입 선수금 10,000원 유보라는 게 됐어요. 그래서 유보는 자산이랑 부채 그리고 그 반대에 손익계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토지랑 선수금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사외유출이랑 기타는 회계상이랑 세법상이랑 같아요. 자, 이제 요 사외유출이랑 기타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의 그 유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첫 번째로요. 자, 현금이 들어왔어요. 이건 이제 예입니다. 현금이 들어왔는데 회계상으로 수익 처리했는데, 근데 그 세법상은 자본 처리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현금 들어왔는데 회계상으로 자본 처리했지만 세법상은 수익입니다. 세 번째로 현금이 나갔어요. 그런데 자본 처리를 한 겁니다. 그 나간 걸. 근데 세법상으로는 비용 처리를 한 거예요. 네 번째로는 현금으로 나갔는데 비용 처리를 했어요. 회계에서는. 근데 세법상으로는 자본 처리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1번 보면 회계에서는 수익인데 세법상은 자본이고, 두 번째는 자본인데 수익이고, 세 번째는 자본인데 비용 처리 있고, 그죠? 그리고 네 번째, 회계에서는 비용 처리인데 세법상으로는 자본 처리했어요. 자, 유보랑 비교를 하면 지금 어떻게 됐어요? 유보는 자산이랑 손익이 나오거나 부채랑 손익이 나왔어요. 그쵸? 그런데 지금 이 사외 유출이랑 기타에 지금 나오는 걸 보면 수익이나 자본, 자본이나 수익 지금 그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지금 유보랑 전혀 다른 개념이다 라는 걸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1, 2, 3번은 기타라고 합니다. 그리고 결과를 말씀드리면 네 번째가 이제 사외 유출인데, 이 사외 유출이라는 단어를 잠깐 보면 사외 유출이 지금 합쳐진 거죠. 이 사외라는 거는 법인, 즉 회사로부터 나간 거예요. 아예 자산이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출됐다는 겁니다. 밖으로. 그게 사외 유출이에요. 별게 아니죠. 근데 이 사외 유출 세무조정이 제일 많습니다. 법인세 세무조정 중에서. 그래서 하이라이트죠. 그래서 꼭 봐야 되는 건데, 그래서 1, 2, 3번 중에서 1번, 2번은 이미 현금이 들어온 거죠. 현금이. 이게 유출될 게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3번이랑 4번이 이제 현금이 나간 건데 회계에서는 그 나간 거를 자본 처리한 겁니다. 근데 세법상으로는 비용 처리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나간 거를 세법상에서 비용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사실은 자본, 이제 뒤에서 보면 알겠지만 자본이랑 비용의 그 해석 차이예요. 그런데 4번은 회계에서 비용 처리해서 나갔어요. 비용 처리했습니다. 근데 세법상은 자본 처리죠. 즉 그 비용 처리 인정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겁니다. 그래서 자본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은 1, 2, 3번은 지금 기타라고 했죠. 자, 기타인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구분 차이입니다. 회계상에서 이 자산 부채가 같죠? 기타 자본이랑 이익잉여금으로 나눌게요. 딱 이익잉여금 말고도 다른 자본들이 많은데 그걸 다 기타 자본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타 자본이랑 이익잉여금이 이렇게 있는데 세법상으로 보니까 기타 자본이 이렇게 되고 이익잉여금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총액은 같은 겁니다. 분류가 다른 거예요. 1, 2, 3번은 1번, 2번, 3번 기타죠. 이 기타는 이 자본 안에서 세법상이랑 회계상 해석이 다른 것 뿐입니다. 아니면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세법상 지금 재무상태표 보면 자산이랑 부채는 같죠. 회계상이랑. 근데 지금 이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금 뭐죠? 이게 지금 자본상으로만 지금 분류가 다른 겁니다. 세법상이랑 회계상이랑. 총액은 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같은 겁니다. 어찌됐든 총액이 변동이 없어요. 근데 밑에 사외 유출은 뭐냐면 회계상이랑 세법상이랑 같아요. 결국에는 기타 자본이랑 이익잉여금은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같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같게 되냐면 위랑 전혀 달라요. 원래는 세법상으로 봤을 때 이만큼 이익잉여금이 더 많은 거예요. 회계상보다. 이만큼이. 그런데 이게 사외 유출이 된 겁니다. 밖으로 나가버린 거예요. 밖으로 나가버려서 이만큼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같아진 겁니다. 그래서 위에 기타랑 밑에 사외 유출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같은 자본 수익으로 처리를 한 거지만 위에는 그 자본 안에 변동에 가는 그 해석 차이기 때문에 그 자본 총액은 같아요. 그런데 밑에는 자본 총액이 같은데 왜 같다? 나가버렸기 때문에. 회사 밖으로 그 유출됐기 때문에 나가서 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1번, 2번, 3번은 기타고 4번은 사외 유출이라는 거를 자, 이제 공부를 했어요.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예를 볼 겁니다. 환급금 이자가 이 대표적인 예예요. 환급금 이자라는 건 예를 들어서 법인이 자, 이제 세금을 냈습니다. 세금을 냈는데 과대하게 더 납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돌려주는 겁니다. 과세관청에서. 과세관청에 돌려주는데 이자를 돌려줘요. 그만큼 더 과세관청이 갖고 있었잖아요. 그 돈을. 그래서 그 금액의 이자만큼을 더 돌려줍니다. 환급금 이자. 그래서 보상적 성격이어서 이거는 이제 뭐 입금 파트 가서 더 볼 건데 입금 불산입 파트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볼 건데 결국에는 이거는 입금 불산입이에요. 보통 회계 처리는 당연히 이자기 때문에 이자 수익으로 해서 수익으로 잡히죠. 그러나 세법에서 아, 이거는 보상적으로 준 것이기 때문에 수익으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입금 불산입이 되는데 이제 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법인이 종합부동산세를 20만 원을 냈어요. 근데 20만 원을 너무 많이 낸 거예요. 과다하게 납부한 겁니다. 그래서 과세관청에서 10만 원을 돌려줬어요. 근데 10만 원에 대한 그 10,000원 이자를 같이 돌려준 겁니다. 그 환급금 이자라고 해요. 저 10,000원을. 그래서 회계에서는 이 10,000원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현금하고 수익해서 수익 10,000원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세법에서는 이것을 수익으로 보지 않습니다. 보상적 성격 때문에 자본으로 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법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 이 현금 수익을 현금 자본으로 바꿔야겠죠. 어떻게 해요? 수익을 취소해야 되죠. 수익을 취소하면 차변에 이제 분개를 하고 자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본을 지금 분개를 합니다. 입금 불산입 환급금 이자 10,000원, 이건 유보가 아니죠. 자산부채 차이가 아니죠. 왜 그런지 볼게요. 회계에서는 현금 들어온 걸 지금 수익 처리했어요. 그쵸? 그래서 보면은 수익은 10,000원입니다. 비용은 없다고 볼게요. 요 금액만 보는 겁니까? 그럼 당기수익 10,000원이죠. 그래서 이게 어디로 들어가요? 이익은 10,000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부채는 0이고 다른 거래는 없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자산이 10,000원이에요. 그쵸? 근데 밑에 세법은 현금이 들어왔는데 아니다. 그 보상적 성격이기 때문에 자본으로 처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익은 0이죠. 그래서 비용도 0입니다. 각사소득이 0원이에요. 세법을 봤을 땐. 그쵸? 그래서 들어가는 이익잉여금 없어요. 근데 다이렉트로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본으로. 그래서 자산도 10,000원이에요. 결국에는 회계랑 세법이랑 지금 자산이 10,000원이 늘었어요. 그쵸? 그런데 지금 회계에서는 지금 회계상 IS, 즉 손익계산서를 거쳐갔죠. 당기순이익을 거쳐서 이익잉여금이라는 형태로 자본으로 들어간 것이고, 세법에서는 손익계산서를 거치지 않죠. 바로 다이렉트로 자본으로 들어갔어요. 그쵸? 이 거래입니다. 그래서 회계상이랑 세법상이랑 재무상태표는 같아요. 대신에 회계상 손익계산서랑 세법상 손익계산서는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과세되는 그 대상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익잉여금이랑 자본이랑 변동 차이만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이제 반대 케이스인데 현 회계에서는 이제 자본이라고 본 건데 수익이라고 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있습니다. 법인이 자기 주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법인이 자기가 발행한 것을 다시 그걸 사는 겁니다. 시장에서. 그래서 그걸 보유하고 있는 것을 자기 주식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시 팔 수 있어요. 그렇죠? 팔았어요. 근데 팔았는데 여기서 이제 이익이 생긴 겁니다. 예를 들어 자기 주식 10만 원을 주고 샀는데 뭐 예를 들어 11만 원 주고 팔았어요. 그럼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생겨요. 10,000원이. 그럼 요거는 회계상으로는 자기 주식이 자본이기 때문에 자본의 거래다 해서 자본으로 처리합니다. 근데 세법에서는 요거를 특이하게 입금으로 봐요. 수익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회계랑 세법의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회계상, 해석상에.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세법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자본을 취소하고, 자본을 취소하면 차변에 분개를 해야 됩니다. 수익을 만들어야 되죠. 수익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입금 산입이 돼야겠죠. 그래서 자기주식 처분이익 때문에 발생한 거니까 10,000원인데 기타예요. 그렇죠? 이거는 뭐 자산부채 차이가 아닙니다. 만약 자산부채 차이라면 당연히 유보해야겠죠. 그런 자산부채 차이가 아니잖아요. 그죠? 기타입니다. 볼게요. 회계상에서는 현금 들어왔어요. 근데 그걸 자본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손익계산서에 지금 처리될 게 아니에요. 바로 다이렉트로 자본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쵸? 그래서 자산이 10,000원이 된 것이고 세법에서는 이것을 수익거래로 봐서 손익계산서를 거치겠죠. 그래서 이익잉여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자산이 10,000원이 올라가는 겁니다. 빨리 지금 처리했죠. 그래서 회계랑 지금 세법이랑 10,000원이 지금 증가한 건 똑같은데 회계에서는 지금 손익계산서를 거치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자본으로 들어갔어요. 그쵸? 그래서 세법에서는 손익계산서를 거칩니다. 반대 케이스예요. 그래서 지금 빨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법에서는 그래서 이익잉여금 형태로 해서 10,000원으로 들어갔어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회계랑 세법상 재무상태표는 똑같아요. 그죠? 자본이 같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과세되는 금액은 이번에는 세법상 10,000원이 많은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계상 자본이랑 세법상 자본의 그 구성되는 내용만 다른 거예요. 세 번째 볼게요. 이번에는 현금이 나갔네요. 현금이 나갔는데 지금 회계상으로는 자본으로 처리했어요. 그런데 세법상으로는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는 케이스입니다. 그죠? 자, 볼게요. 아니, 똑같이 아까 자기 주식 사다 놓은 겁니다. 그런데 팔았는데 이번에 처분 손실이 발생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 주식 10만 원짜리를 지금 팔았는데 9만 원으로 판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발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10,000원이죠. 똑같아요. 회계에서는 현금 이것을 자본거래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으로 처리를 했는데 세법상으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비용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 주식 처분 이익도 수익을 봤으니까. 그쵸? 그래서 세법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본을 취소하고 비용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게 수정분개죠. 그래서 손금 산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주식 처분 손실 때문에 나온 거죠. 그래서 자기 주식 처분 손실하고 10,000원에서 이것도 기타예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볼게요. 빨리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10,000원이라고 하면은 이제 마이너스로 이제 자산이 나와서 제가 임의로 그냥 숫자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9만 원이고 비용은 6만 원이에요. 그래서 당기순이익 3만 원이었습니다. 이 거래 말고 다른 거래로 지금 발생이 된 거죠. 이건 뭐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임의로 넣은 거예요. 자산이 20만 원이 됐고 부채가 13만 원이 됐고 자본이 7만 원인데 다른 기타 자본이랑 이익잉여금이 있겠죠. 기타 자본은 4만 원이고 이익잉여금이 3만 원이에요. 회계에서는 현금을 나갔는데 그건 자본 처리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자본 10,000원이 이 비용에 들어가 있을까요? 안 들어가 있을까요? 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다른 거래로 비용이 지금 발생한 겁니다. 다른 거래들이 많겠죠. 그래서 6만 원이 돼서 이 자본은 들어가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자본은 어디서 빠진 거예요? 바로 다이렉트로 기타 자본에서 그냥 빠진 겁니다. 원래는 5만 원이었겠죠. 근데 자본 4만 원이 된 겁니다. 이 10,000원이 빠져서. 그리고 지금 이 당기순이익은 이익잉여금 여기에 들어가 있겠죠. 3만 원이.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 거래는 저 손익계산서를 거쳤어요? 안 거쳤어요? 거치지 않았다고요. 그죠? 그런데 세법에서는 요걸 비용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똑같이 수익은 9만 원인데 위에 비용은 7만 원이겠죠. 그리고 각사소득은 2만 원입니다. 왜요? 비용을 지금 인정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비용이 이 비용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위 회계상 비용 6만 원보다 세법상 비용 7만 원, 즉 10,000원이 더 많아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각사소득이 이익잉여금 1로 2만 원이 들어가고 그리고 자본은 기타 자본은 5만 원 그대로겠죠. 그래서 뭐예요? 위에 있는 회계상이랑 밑에 있는 세법상의 자본은 지금 뭐랑 차이가 나죠? 회계상 지금 자본을 보면 기타 자본은 4만 원이고 이익잉여금은 3만 원이에요. 그런데 세법상 보면 자본 똑같이 7만 원인데 기타 자본은 5만 원이고 이익잉여금은 2만 원입니다. 그래서 변동의 차이만 발생하는 거예요. 그죠? 자, 이제 하이라이트 이 4번을 볼 겁니다. 이 4번을 보는데 1, 2, 3번이랑 전혀 달라요. 자, 현금이 나갔어요. 똑같이. 그런데 회계에서는 비용 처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세법에서는 그 비용 처리 인정 못 하겠다는 거예요. 이미 나갔어요. 나갔는데 비용 처리로는 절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본 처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보면은 이거는 지금 예를 들어 설명 안 할게요. 왜냐면 이건 제가 이제 앞으로 많이 볼 겁니다. 요거는 결론만 보여드릴게요. 결론은 회계상 세법이랑 아까 맨 처음에 봤던 것처럼 같아야 돼요. 같은데 자, 현금 10,000원이 나간 걸 회계상으로는 비용으로 처리했네요. 비용으로 처리하면 아까 그 똑같은 숫자로 볼게요. 수익이 9만 원이고 비용이 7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 비용이 지금 10,000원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당기순이익 2만 원이 돼서 자산 이런 부채 중에서 자본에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그쵸? 이익잉여금으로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이 비용을 지금 쪼갤게요. 10,000원으로. 7만 원인데 6만 원, 10,000원으로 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거랑 비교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이 비용 여기 10,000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세법 볼게요. 현금이 나갔어요. 근데 그건 비용으로 인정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는 이것을 10,000원을 비용으로 처리했지만 여기서는 비용을 인정을 못 해줘요. 그래서 자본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지금 손익계산서에 10,000원이 들어갈 수 없죠. 그래서 이 세법상에서는 이 10,000원을 비용으로 인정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세법상 각사소득은 3만 원입니다. 지금 회계상보다 10,000원이 더 많죠. 그쵸? 각사소득이. 그래서 세법상으로 볼 때는 이익잉여금이 지금 3만 원이어서 자본이 8만 원이 돼야 돼요. 요 재무상태표만을 가지고 다시 비교를 할게요. 회계상으로는 지금 저렇게 돼 있죠. 근데 세법상으로는 이 7만 원이 아니고 10,000원이 플러스돼서 이익잉여금 10,000원이 더 된 거예요. 왜냐면 세법상으로 봤을 때 그건 비용으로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더 벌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10,000원이 사실 이익잉여금이 이만큼 더 있어야 돼요. 그런데 나가버렸어요. 이게 사회 유출이 돼버린 겁니다. 각각의 이제 주체들이 있어요. 이건 다음 시간에 공부할 건데 각각의 주체들로 이미 이 법인에 있는 이 자산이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이랑 세법이랑 어쩔 수 없이 같아져 버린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사회 유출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이 주체들한테 그 각각의 유출된 거에 대해서 소득세 추가를 과세합니다. 이 10,000원에 대해서 누가 가져갔는지는 다음 시간에 보고, 예를 들어서 저 첫 번째 사람이 가져갔다. 그럼 첫 번째 사람이 가져갔기 때문에 그거는 소득세를 과세를 해요. 그래서 추가 과세를 합니다. 사회 유출이 소득세랑 연결이 돼서 인정이라고 하는 거, 인정상여가 될 수도 있고 인정배당이 될 수도 있어요. 인정 기타 소득이 될 수도 있고, 요거는 소득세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론입니다. 오늘은 1번, 2번, 3번은 그런 거래들밖에 없는 거예요. 1번, 2번, 3번의 거래는 회계상이랑 세법상이랑 같은데 어떻게 같아지냐? 요 변동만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하는 거예요. 세법상으로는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요렇게 지금 세법상으로 분류만 차이가 있는 것인데 그래서 같은 겁니다. 그런데 밑에 있는 사회유출은 같아요. 같은데 같은 이유가 전혀 다른 거예요. 어떻게 같냐? 원래는 세법상으로 이 이만큼 더 많은 것인데 이게 사회유출 돼버려서 작아져서 같아진 겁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 2강부터 지금까지 유보, 사회유출, 또 기타에 대한 근원적인 해석을 봤어요. 이거는 한 번쯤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를 못 하시면 엉뚱한 답이 나와요. 엉뚱한 세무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2강, 3강, 4강의 그 근원적인 흐름을 잘 파악하시고요. 이번 강의로 이제 유보, 사회유출, 기타에 대한 근원적인 해석은 끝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사회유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것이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바로 다른 이제 각각의 나무들이죠. 지금은 숲을 봤다면 이 나무들 이제 세무조정 볼 거예요.